동네 아재들의 야구 토크쇼. 야! 구라!
구라!
야, 힘이 별로 없다. 야, 힘이 별로 없네.
아, 그래요?
아, 힘이 없네.
오늘 힘이 일단 성적들이 야구 성적들이 응원하는 팀들이 다 안 좋아가지고 지금 성적들이 낼 게 없어, 힘낼 게 없어 지금.
아, 아,
야구 스포츠 뉴스 보기가 싫어요 요즘.
잘 지냈습니까? 그래서
아, 별일 없으시죠?
아.
이게 지난주 방송 빠지고 난 다음에 나 영원히 빠지는 거 아닌가 생각을 했는데,
아, 어 저녁에 전화 왔더라고. 내 가도 돼?
저한테 저, 저한테 저한테 전화 왔어요.
<laughs> 자, 지난주에도 뭐 야구는 이루어졌습니다, 그죠?
저한테. 예.
예.
예, 야구 경기들은 만들어졌고 음. 야구 했는데 지난주 커피 내기 했는데 우리 다 틀렸네요.
그렇네요.
야, 나 그걸 왜 못 맞춰?
이 정도로 못할 줄 몰랐다 나 삼성. 아니 일 승 오 패 할 거는 예상했어요.
사 승 이 패를 제외하고 나면 삼 승 삼 패, 이, 뭐야 이 승 사 패, 일 승 오 패 딱 나오잖아.
그래가지고 일 승 오 패.
근데 저희가 예전부터 말하기를 우리 항상 하나는 삼성 밑으로 깔아놓고
그럼 뭘 고민해?
아,
시작을 했던 그런 게 있어서 하나 정도는 뭐 적어도 위닝 시리즈 정도는 하지 않겠나 생각을 했는데 뭐 이 정도로 삼 패까지 틀릴 줄은 상상도 못했습니다.
네. <laughs>
아, 너무 아쉬워요.
굉장히 아쉽네요. 일단 그래서 저희가 커피 산 걸로.
어. 예.
네.
네. 어, 일단은 지난주에 일 승 오 패에서 저희가 커피를 샀고
아.
네.
지난주 보니까 뭐 개판이었네요.
개판, 말 그대로 개판.
<laughs> 개판이었네요. 개판.
경상도가 거의 싸그리 다 개판됐습니다.
다 개판됐어요 지금.
어.
원래 개판이 있던 팀들이었는데 더더욱 이제 개판이 지금 되고 있는 지금 상황인데
어.
네.
지난주에 보니까 어 뭐 잘하는 선수는 제가 봤을 때 없을 것 같아.
없어 없어.
아니 개중에 뭐 하나 있을 수 있죠. 개중에.
굳이 뽑으라면은 그 저는 사실 개인적으로 이 금요일 날 이날만큼은 김대호 선수가 잘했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어 개중에. 어 이긴 날 이긴 날. 그렇지 그렇지.
왜냐하면 외국인 타자들이 사실 이 한국 선수들의 사이드나 언더에 대해서 되게 적응 요즘엔 좀 했지만 옛날에는 이
음.
예전에 잘 뭐 했지?
뭐지?
음.
뭐 이래 던지는 사람이 있지 뭐 이렇게 생각했을 정도로 되게 쉽, 치기 쉽지 않은 구질이었는데 김대호 선수가 요즘에는 그나마 어 굳이 수훈 선수를 <laughs> 뽑으라면 예, 승을 했기 때문에 그런 게 아니라 공 내용도 괜찮았어요.
뭐 했지 뭐 했지. 음, 음. 한 명 뽑는다면?
될 것 같습니다.
음, 또 어떻게 혹시나 하나 개중에 하나 뽑는다면?
어, 저는 뭐 솔직히 다 그렇겠지만 자기가 응원하는 팀이 계속 지다 보면 야구 쳐다도 보기 싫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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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리고 뭐 하이라이트도 보기 싫고. 근데 저는 방송 때문에 우리 수훈 선수 란이 있잖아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방송을 한번 찾아봤는데 어, 찾으려고 노력은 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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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없어.
없어요. 없어.
하나도.
어, 하나도 없어.
아.
제일 뭐 수고를 많이 했다면 뭐 삼성 라이온즈 우리 치어리더 정도 정도? 예, 그분들이 지는 팀을 응원하는 게 얼마나 힘듭니까?
<laughs> 아, 응원단장하고.
예, 그러니까 그분들이 수훈을 수훈입니다.
아,
수훈.
아.
내가 내가 그 마음 알지.
사, 어.
응원단장이나 치어리더나
어.
저도 근데 별로 수훈 선수 뽑기 애매한데 그 중에 뽑으라면 최충연, 장필준,
아 정말 좋은 말씀이네요. 아,
음.
음, 필승조.
아 맞아요, 맞아요.
음.
예, 그나마 뽑자면
그 친구들이 있었기 때문에 그래도 이십 점 줄 거 십몇 점 주지 않을까.
예.
<laughs> 최악의 선수 한번 뽑아. 최악의 선수 누구?
아, 최악의 선수.
너무 많아가지고 뽑기가 그 중에 최악, 최악 중에 최악.
저는 굳이 꼽으라면 윤성환.
아, 해줄 놈이 뭐 있거든.
예, 왜냐면 할, 할 놈은 해야 돼요.
<laughs> 그래, 야라도 해줘야 되는데.
어, 그러니까 아들이 아들 둘이가 있는데 큰 아들은 공부 잘하고 둘째 아들 공부를 잘 못하잖아.
어. 어.
근데 큰 아들이 공부를 잘했으면 끝까지 잘해야 돼.
잘해야지.
근데 여기서 무너지면 엄마의 기대는 다 쓰러지는 거지.
어떻게 최악의 선수
해까.
저는 최악의 선수 아델만입니다. 아델만.
아델만 일 선발인데.
아, 아델만. 일 선발이고 뭐 이런 경기가 있잖아요. 아무리 점수를 많이 줘도 어느 정도 희망이 보이는 애가 있고 점수를 많이 주고 얘는 뭐 거의 뭐 뭐 뭐 인터넷 방송이니까 거의 폐급이다 이 정도까지 생각이 드는데,
음. 그렇지, 이게 <laughs> 맞아서 점수 주는 건 상관없는데 볼넷으로 계속 점수 주고
어.
음, 맞아요.
보면 너무 짜증 나더라고요.
밀어내기 주고 뭐 이런 거. 어, 어.
그 사사구로 나가는 게 사실 힘이 많이
계속.
야,
네.
빨리거든요.
수비들도 힘들거든.
음.
그럼 수비 지치고.
그러니까 볼도 뭐 공 한두 개 정도 빠지는 게 아니라 뭐 여기 줬다가 여기 줬다가 여기 줬다가 컨트롤 자체가 안 됩니다.
음. 강민호 문제 아닌가?
아니죠. 강민호는 이어달라 했는데 아델만이 이어를 주니까 강민호도 속으로는 어지간히 답답했을 겁니다.
아니지. 여기를 달라 그랬는데 공이 일로 자꾸 떨어지면 아예 타자 쪽으로 이렇게 달라 그러면 여기 떨어질 거 아니야.
아, 아 맞네.
아하.
아 그렇네.
<laughs> 그러니까
강민호가 최악의 선수입니다.
<laughs> 아, 이거 놀락했어야 되네.
아, 아 맞네요.
아, 몸쪽으로 바짝 붙이라 해주면 스트라이크 쪽으로 들어오는데
그 투수 능력을 아, 그 강민호가 그 몰랐네.
빨리 캐치했어야 되네.
약간 청개구리 스타일일 수도 있으니까.
아, 빨리 캐치를 못해. 아, 아.
어, 저도 최악의 선수는 윤성환.
윤성환.
왜냐, 해줘야 될 사람이 안 해주면 음. 팀 자체가 무너지니까. 에이스잖아요, 그래도.
맞아요.
에이스니까 좀 에이스의 역할로 한 사 실점, 삼 실점 이 정도는 괜찮은데 육 실점, 윤성환의 육 실점은 사실 좀 보기 힘든 경우잖아.
육 실점.
그래서 좀 굉장히 안타깝다. 그래서 일단은 삼성은 해줄 사람도 뭐하고 원래 뭐한 것들도 모여있다.
그러니까
아, 원래 뭐 하는 것들도 모르겠다.
<laughs> 것들도 모여있다.
보니야는 처음부터 못하니까 아예 최악의 선수로 잡히지도 않아 그냥.
어. 아니 엔씨 할 때만 한 번 잘했어. 또 이상하게.
음, 음.
자, 다음 주 우리 삼성 또 라이온즈의 승패 여부 또 한번 전망 한번 해보도록. 다음 주 경기는 롯데랑 케이티입니다.
야.
구 위 십이 팀하고 한번 하네요. 몇 승 몇 패 예상하십니까?
정말 피 튀길 것 같습니다. 저는 롯데와의 경기는 조심스럽게 위닝 시리즈 이 승 일 패.
몇 승 몇 패? 이, 이 승 일 패.
삼성의 드디어 위닝 시리즈를
아, 무리, 무리수네.
아, 윈승 간다.
아, 그렇죠.
어.
무리수에 무리수.
어, 케이티에게는 역 위닝 시리즈 일 승 이 패.
그래 삼 승 삼 패.
결론은 삼 승 삼 패 예상합니다.
삼 승 삼 패 간다.
아, 삼 승 삼 패.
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롯데 무시 못할 겁니다. 지난번에 그 팔 회, 구 회에서 점수 역전시키는 거 봤죠? 대단한 팀. 롯데의 그 집중력은 한번 불 붙으면 괜찮을 것 같은데 제가 봤을 때는 롯데 경기에서는 조금 힘이 들더라도 삼성이 케이티를 좀 잡으면서
삼 패.
오, 케이티를?
삼성 삼 패는 했으니까 제가 봤을 때는 사 승 이 패보다는 이 승 사 패가 안 낫겠나.
네, 여러, 저 저기도 한번 받아보죠. 예.
롯데전 sweep 갑니다.
아,
오.
어, 찐년이.
어, 보니야랑 듀브론트랑 반 붙으면 개판이겠네요.
찐년이님이
<laughs>
어, 일단은 그때는 심판님께서 스트라이크 존을 여기를 잡지 말고 여기를 제외한 여기 밖으로 잡으면 상당히 어, 여기 들어오면 볼인 거지.
좀 넓게 잡아줘야 돼. 어.
아니면 별표 뭐 이런 걸로 해가지고.
<laughs> 네.
<laughs> 어, 일단 재밌게 갈 것 같고 저는 어, 삼성 롯데 일단은 케이티 요즘 굉장하잖아. 강백호 강백호가 진짜기 때문에 강백호 가짜 아니에요.
핫해요, 핫해.
그건 진짜예요.
아, 진짜입니까?
어, 아우, 롯데전 저는 sweep했으면 좋겠어요. 이 승 사 패, 삼 승 삼 패,
예.
삼 승 삼 패.
사 승 이 패.
또 일 승 오 패 나오면
아, 사 승,
항상 좀 긍정적으로 가시더라고.
또 사?
사 승 이 패. 롯데전 sweep.
아니야. 깰 거 깨고 자기는 일단 삼성한테는 살겠다는 거지.
아니지, 아니지. 롯데가 싫은 거예요.
<laughs> 롯데가 싫은 거야.
<laughs> 아, 우리가 우리가 여기서 정답이 나오면 피디님이 커피를 사고 그 다음에 여기서 정답이 없으면 저희가 피디님 것까지 해서 커피를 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커피 내기. 아, 커피 내기 가야죠.
그리고
음.
아, 찐열이님 삼 승 삼 패.
여러분들께 선물을 드릴 수 있는 기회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브라보.
와. 선물 드릴 수 있는 기회 잘 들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야구라를 통해서 삼행시, 삼행시를 가장 재밌게 즐겁게 적어 댓글에 적어주신 분에게 선수 사인볼 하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누군 건지는 얘기해 드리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건 다음 주에 공개.
일단은
어, 다음 주 공개.
아, 다음 주.
야구라 삼행시.
어, 야, 야 어쩌고 저쩌고, 구 어쩌고 저쩌고, 라 어쩌고 저쩌고.
음. 기한 언제까지입니까?
다음 주, 요번
다음 방송하기 전까지,
반까지.
주, 다음 방송 전까지.
어, 다음 방송 전까지 유튜브나 페이스북 댓글로
어디에 뭐 유튜브하고
저, 저희가 판단을 해서 어,
달아주시면 어, 저희가 판단해서 가장 재밌는 거. 자, 이번 주에도 여러분들 또 동네 아재 야구 토크쇼 야구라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몇 시?
열한 시 반.
무슨 요일?
월요일.
월요일. 월요일 열한 시 반 동네 아들의 야구 토크쇼 야구라 수고하셨어요.
야!
빨리 마무리하자.
야, 오전, 오전 열한 시야?
우와.
오후,
오전, 오전,
오전
오후 열한.
오전, 오전.
열한 시 반. 오전 열한 시 반.
<laughs>